매각 선정 업체가 이사회에서 투표로 결정이 되는데 그 정보를 알아. 그뿐만 아니라 그 정보로 그 아니 그뿐 아니라 그 돈을 종잣돈으로 해서
어려워.
나 바본 거 너무 티나잖아. 낙찰받는 순간 몸값이 세 배로 뛴다.
오, 증권사 직원 버스.
이렇게 한가할 때가 아니에요. 어?
뭐야, 김 빠져.
그치?
끝나고 응, 니네 집 어때? 갈 데가 거기밖에 없어.
야, 넓은 인경이네 집 놔두고 맨날 우리 집으로.
아유, 사실 우리 집도 신랑만 없어.
근데 괜찮아요, 지금.
말라도 갖고 왔고 그런 것도 있어.
핫팩 붙여야 돼. 어,
네. 인경이가 좀 더 많이 움직여도 될 것 같아요.
저요? 저, 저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도 돼요?
자연, 자연스럽게.
그 다시 앉으려고요.
음.
처음에 얘기 듣다가 와, 삼천만 원?
음.
야, 너무 좋다. 그래서 아, 진짜 그랬어? 네. 삼천만 원 어떡해. 다시 이렇게.
음. 그러면 다시 앉을 때는 그냥 차라리 투자 가까이 앉으면 얼른 올라가.
갑자기 뛰었던 거지.
아, 진짜로 어지러웠던 거야?
어지러워.
설탕을 좀 첨가해, 설탕을.
그 돈을 종잣돈으로 해서 선정업체에 주식을 사서 그 이상을 벌 수 있는 거야. 각자 최소 삼천씩 남기는 거야.
중간에 비행기 소리 때문에요?
그게 그 아직 시장에서는 가치 절하된 회사라서 어, 낙찰을 받는 순간 몸값이 세 배로 뛴다.
오, 증권사 직원 버스.
지금 이렇게 한가할 때가 아니에요. 각자 최소 삼천만 원씩 나.
네, 좋습니다.
오케이요.
근데 그 정보를 얻으면 자그마치 삼천을 주겠다.
삼천 원도 아니고 삼천만 원!
자, 오케이.
오케이요.
삼천만 원 생기면 뭐 하고 싶으세요?
삼천만 원이요? 저 유럽 여행 가고 싶어요.
시간 지나면 마를 것 같아.
나 아직 거기까지 생각 못했어.
해본 좋아할 때 위치 한 번만.
어?
여기 차요, 저는.
회식? 어, 회식, 회식.
너무 개인적인 거라.
어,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이쪽으로 바짝 붙여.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인경이 생일 축하합니다.
너무 예쁘다. 와, 너무 감사합니다. 어, 네, 어떻게? 아, 저 너무 감사해요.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한 생일을 보내세요. 덕분에 감사합니다.
양파 과자.
어, 좋아해요. 저 좋아해요, 이거.
양파 과자와 엿과 카드.
와. 감사합니다. 어, 감사해요.
멋진 글씨로.
너무 잘 쓰셨다, 오늘 글씨.
생일 아니신 분들.
이거 맛있더라고요.
생일 아니신
감사합니다.
꽃도 너무 이쁘고.
네, 하나 둘, 네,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외롭지 않네요. 현장에서 생일 맞이하니 너무 좋네요.
미녀 삼총사.
고마워요.
미녀 삼총사.
근데 선배님 그 티저 찍는데 워킹이 남다르셨어요, 진짜.
난 하려면 하지. 신경전. <laughs> 보실래요? 되게 되게 쇼핑하고 싶은데 지금 결제를 할 수가 없대요. 솔직히 이렇게 마트 온 지가 언제인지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쉬는 날 이번에는 꼭 마트에 가서 쇼핑을 하려고요. 맨날 인쇼만 하다가, 인쇼 아시죠? 인터넷 쇼핑. 요즘 용어야, 인쇼. 어, 저희가 좋은데. <laughs> 아까 한참을 구경했어요, 한참을. 맥주 중에 라거를 좋아해요. 불고기 이렇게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엉거서. 음. 나 원래 케첩 뿌려 먹는데. 그냥 먹어야 돼.
이거는 고기, 이거는 신수. 음, 맛있겠네.
하나 둘, 네, 한 번 더 밝게 웃어주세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